에스유브이 시장이 상당히 커짐에 따라 제조사들도 다양한 모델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 관심을 갖는 브랜드들이 많습니다. 아, 사실 에스유브이가 어떤 뭐 생산, 특히나 원가 측면으로 보면 상당히 짭짤한 그런 시장인데, 어, 그 때문에 렉서스도 이 시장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신차를 투입했죠. 바로 유엑스인데요. 소형 에스유브이답게 아기자기한 구성을 담고 있고, 네, 실내 분위기를 봤을 때 상당히 고급화된 분위기를 추구하고자 노력한 흔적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고, 네, 거기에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물려 있는데요. 물론 현재 모델이요. 과연 렉서스 유엑스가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유엑스는 엔엑스 밑에 위치하는 렉서스 라인업의 소형 에스유브이인데요. 도요타의 인기 모델인 씨에이치알을 기초로 렉서스만의 고급화를 추구한 모델입니다. 그동안 렉서스의 입문형 모델은 씨티 이백 에이치였는데 후속 모델 없이 단종되면서 유엑스가 소형 에스유브이와 기존 씨티 이백 에이치 소비자까지 흡수하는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디자인에서 렉서스의 분위기가 잘 보이죠? 전면 대부분을 차지한 대형 스핀들 그릴도 눈길을 끌고 엘이디 헤드램프와 L자 형상의 주간 주행등도 특유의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측면부도 독특한데 곳곳에 사용된 캐릭터 라인이 멋스러운 분위기를 살려주죠. 벨트 라인은 두툼하게, 휠하우스는 각지게, 사이드미러는 끝부분을 뾰족하게 다듬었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후면부는 일자로 연결된 리어 램프가 특징입니다. 티비 광고를 통해 부각하던 부분이죠. 특히 보시는 것과 같은 라인을 보여주기 위해 뒷유리도 실제로 접어서 표현했습니다.
유엑스는 공기 흐름을 정리하기 위해 곳곳의 디자인을 변경했습니다. 휠 아치를 감싼 플라스틱 패널이 불규칙한 공기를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며 날개 형상의 리어 램프가 후면부의 공기 흐름을 잡아줍니다. 휠도 브레이크 냉각 효율을 높이면서 와류를 억제할 수 있는데 aerodynamic 디자인이 적용된 세계 최초의 휠이라고 합니다. 인테리어도 최신 렉서스 스타일을 따릅니다. 계기판과 상단의 조작 레버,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그렇죠. 센터 fascia에는 다양한 정보를 보여주는 십 점 삼 인치 크기의 디스플레이가 장착됩니다. 옆에 위치한 시계는 지피에스 신호를 받아 자동으로 시간을 조정해주고요. 대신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먼저 터치 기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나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하지 않아 호환성 면에서도 부족했습니다. 하단의 송풍구 다이얼 속에 조명이 갖춰지는데요. 필요한 전력을 무선으로 공급받습니다. 센터 fascia 버튼들은 피아노 건반 형식으로 배치했고요. Armrest 앞쪽에 오디오 컨트롤러를 위치한 부분이 이색적이죠. 트렌드에 맞춰 무선 충전 패드도 갖췄습니다. 가죽 소재를 비롯해 플라스틱을 고급스럽게 처리한 것도 유엑스의 경쟁력이 되고요. 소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시트가 통풍과 열선 모두를 지원한다는 점도 인상적이죠. 공조장치에는 시트, 스티어링 휠, 공조장치를 연동시켜 작동하는 렉서스 Climate Concierge 기능이 갖춰집니다. 뒷좌석 공간은 다소 좁은 편인데요. 시트백도 조금 서있는 느낌이고 legroom도 좁은 편입니다. 대신 뒷좌석에 유에스비 포트를 두 개 마련한 것은 트렌드를 잘 따른 부분이네요. 트렁크 공간도 좁습니다. 동급 모델들과 비교해도 좁은 편인데요. 특히 지상에서 트렁크 바닥 높이인 상면고가 높아 더 좁게 느껴집니다. 그럼 유엑스가 들려주는 감성 측면의 소리를 들어볼까요?
엘에스에스 플러스라고 불리는 안전 패키지에는 자동차와 보행자, 자전거까지 감지 가능한 전방 추돌 경고 및 긴급 제동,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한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차선 중앙까지 유지할 수 있는 차선 이탈 경고 및 방지, 그리고 auto high beam 등 네 가지 기능으로 구성됩니다. 또한 사각 및 후측방 경고 기능과 코너링 램프, 열 개의 에어백 등의 안전 장비들도 탑재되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에이, 볼보 엑스씨 사십, 재규어 이페이스 등과 경쟁해야 하는 렉서스 유엑스만의 특징은 무엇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음, 네, 시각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만족감이 높은 유엑스인데요. 자, 그럼 한번 달려볼까요? 현재는 노멀 모드, 어, 또한 이 자세 제어 장치는 임의로 해제를 한 상황입니다. 어, 참고로 자세 제어 장치를 해제하긴 했지만 후반에 개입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개입 시간을 조금 더 지연시킨다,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네요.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네, 부드럽게 차가 나가는 이 느낌, 아, 상당히 마일드한데 체감적으로 가속감이 다소 좀 감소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어, 속도계의 바늘이 꾸준하게 올라가는 만큼 실제 가속 측면에서 부족함은 없다고 봐주셔도 되고요. 특히나 변속기 자체의 개념이 없죠. 네, 이씨브이티가 탑재되어 있는 만큼 변속 쇼크라는 점을 느끼지 않아서 좋습니다. 이와 같은 점, 거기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어우러지면서 특히 저속을 달릴 때는 전기모터의 힘만으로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소음 진동을 억제하는 측면에서는 뭐 상당한 이점을 가진 그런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렉서스 유엑스, 어, 이 리터 powertrain을 갖고 있죠. 과연 얼마만큼의 가속 성능을 내는지 시험을 해볼까요? 네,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 네, 구 점 삼 초 정도를 보여주고 있죠. 어, 보통 저희가 한 오 회 정도의 테스트를 하게 되고, 어, 여기서 가장 빠른 시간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네, 가장 빠른 시간은 구 점 삼 초대였습니다. 하지만, 어, 최장으로 갔을 때는 이것이 이제 십일 초 후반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배터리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어떤 뭐 모터 서포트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가속이 줄어든 것은 아닙니다. 어, 여러 가지 이제 뭐 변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일정한 생-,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조금 보완을 할 필요가 있겠네요. 어, 보편적인 자동차들의 경우 이 시험에 따라서 편차라는 것은 발생할 수 있지만 그 편차 자체가 사실 뭐 영 점 오 초 이상 이렇게 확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는 없는데, 네, 현재 유엑스는 아쉽게도 조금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때문에, 어, 가장 빠른 성능을 낼 때는 구 초대의 성능을 내지만, 아, 가장 늦어질 때는 이제 십이 초대에 가까운, 아, 그런 성능을 낸다. 뭐 그 정도의 성능이라면 이제 르노 클리오 정도가 있을 텐데, 네, 그런 특성을 갖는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엔진은 이 리터를 바탕으로 하고 있죠. 하이브리드 전용 엔진이 사용되고 있고, 여기에 전기 모터를 결합하는데 현재 모델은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된 만큼 앞 뒤에 모터를 갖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모터의 출력은 전륜에 이제 팔십 마력, 후륜에는 오 점 사 마력짜리가 탑재되는데, 출력에서 알 수 있듯이 에, 뒤쪽의 것은 상황에 맞게 잠깐 잠깐 서포트하는, 에, 그런 용도로만 쓰이게 됩니다. 엔진 자체 출력은 백사십육 마력, 최대 토크는 십구 점 이 킬로그램 폴스미터를 갖고 있는데, 어, 엔진 자체의 효율성만으로 놓고 보더라도 크게 빠지지는 않습니다. 네, 뭐 특히나 엔진의 어떤 구조적인 특성을 감안한다면 이 정도라면 그래도 뭐 출력을 제법 잘 뽑았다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여기에 모터를 통한 이 네, 두 가지 유닛이 시너지를 냈을 때 이때의 최고 출력은 백팔십삼 마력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차가 달릴 때의 체감적인 느낌으로 본다면, 어, 백팔십 마력대보다는 이제 소폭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어, 어떤 차량의 무게를 감안한 효율성 측면으로 본다면, 네, 적정 수준의 성능을 잘 내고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 앞서 이제 보셨던 가속 성능 다시 한번 볼까요? 네, 특히 이 동급 모델들과 견줘서 바라보더라도 최고 성능을 끌어내고 있을 때만큼은 네, 뒤처지지 않는 그런 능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무엇보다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 특히 이 부분에서 노하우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도요타 그리고 렉서스죠. 뭐 같은 회사니까요. 음, 차가 발진을 할 때 이 오토 스탑 기능이라는 것이 이제는 뭐 하이브리드 모델뿐만 아니라 내연기관 모델에도 탑재가 되고 있는데, 이때 엔진 시동이 걸릴 때 상당히 부드럽기 때문에 어떤 모터 주행에서 엔진 시동으로 넘어가는, 예, 이 타이밍 상당히 부드럽게 전개된다는 점이 좋습니다. 네, 확실히 이런 부분에서는 네, 도요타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변속기를 이제 뭐 수동으로 다룰 때, 이때 이제 뭐 반응성 측면, 특히 네, 스포츠 모드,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체감적으로 보자면, 네, 물리적인 변속기보다는 아, 다소 좀 늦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차량의 특성, 이 차는 어쨌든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바라본다면 그래도 이 수동 모드라는 것이 존재하는 만큼 아, 어떤 그 다루는 측면에서의 최소한의 에, 만족감 정도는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에, 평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 속도 자체가 분명히 빠른 편은 아니고요. 어, 서스펜션이 전하는 느낌도, 어, 상당히 재미가 있는데, 어, 통상 소형 에스유브이들이 갖는 공통적인 약점이 뭘까요? 바로 승차감 저하인데요. 어, 뭐 승차감이 떨어지는 거, 뭐 현대 코나, 어, 핸들링이나 이런 측면, 어떤 달리는 그런 부분에서의 맛스러운 뭐 느낌, 이런 것들이 다 좋았지만 승차감은 사실 좋지 않습니다. 뭐 수입 모델로 가더라도 그랬었고, 특히나 이제 과거 저희 기억 속에 있는 비엠더블유 엑스원 M 패키지 모델의 경우 이제 뭐 서스펜션 이제 옵션, M 옵션에 따른 것인데, 물론 이거, 이것이 없으면 승차감이 매우 좋아집니다. 하지만 이제 이것이 있을 때 막 차가 엄청나게 튀면서, 아, 극악무도한 그런 승차감을 만들어냈었는데, 현재 유엑스는 현재 이제 상급 모델인 만큼 기본으로 채용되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지만 상당히 좋은 수준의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어, 다만 이제 이 도요타, 한국 도요타가 조금 알아야 될 것이, 최근 보면은 이, 네, 저희가 테스트했었던 제네시스도 그랬었는데, 네, 지 나인티가 그랬었죠. 공기압을 왜 이렇게 빵빵하게 넣는지 도무지 이유를 모르겠네요. 그렇다고 뭐 성능이 대폭 향상되는 것도 아닌데, 현재 모델도 어, 저희가 다시 이 규정치를 조정을 했는데 한 사에서 오 피에스아이 정도가 더 들어 있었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전륜 쪽이 이 양쪽의 편차가 심하다 보니까 급제동 환경에서 차가 한쪽으로 쏠린다든지 이런 문제를 만들기도 했었는데, 차를 제공을 할 때 기왕 매체에 제공하는 것이면 최소한의 차량 컨디션 정도는 만들어서 줄 필요가 있겠네요. 자, 쓸데없는 얘기가 길었죠? 네, 어쨌든 차량의 이 서스펜션, 어, 코너링이나 어떤 그 성능 지향이라기보다는 분명하게 뚜렷하게 승차감 쪽에 포커싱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동급 모델에서 가장 좋은 승차감을 갖는다고 봐주셔도 되겠네요. 음, 코너링 때의 특성, 코너링 성능 자체는 좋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타이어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데, 현재는 브리지스톤의 이엘 사오공 런플랫이 쓰이고 있죠. 아무래도 이제 마일리지를 중시하는 뭐 차량 성격과는 그래도 매칭이 되는데, 어, 순수 이 성능 측면으로 본다면 네, 그래도 코너링 자체는 상당히 좀 떨어진다, 이렇게 봐주시는 것이 맞겠네요. 뭐 차가 달리는 환경에서 타이어의 어떤 그 마찰음이 들리고 있지만 사실 한계는 굉장히 낮습니다.
뭐 차의 뭐 성격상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이해가 되지만, 그래도 이 드라이 상태에서 그립을 조금만 더 올려주면, 예, 다루는 측면에서 조금 더 재미가 아, 향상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도 이 타이어의 장점이라면, 네, 어느 정도 이 마일리지, 어, 수명을 길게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을, 예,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게 되죠. 물론 제 취향은 아니고요. 네, 코너링이 전개되고 있는 상황. 아무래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세 제어 장치가 개입을 하는데 세련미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뭐 현재와 같다면 이제 십 년 전에 현대차가 처음 자세 제어 장치를 아, 달아서, 아, 그때 좀 노하우가 부족한 상태에서 이 작동할 때 이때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니까, 항상 보면 이제 도요타 렉서스, 항상 제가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세련미라는 것을 아, 조금 더 아, 높여서 이 어떤 주행할 때, 예, 이런 만족도를 향상시켜 주면 좋겠네요. 자, 유엑스 이번에는 제동 성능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렉서스, 도요타, 뭐 그 밖에도 혼다, 닛산, 대부분의 일본 자동차 브랜드들이 이 브레이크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보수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때문에 사십 미터에서 사십일 미터대의 성능을 갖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현재 유엑스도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최단거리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지만, 네, 가로 안에 숫자를 보시면, 아, 이것이 평균치. 어, 다행인 것은 최장으로 가더라도 평균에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어떤 제동거리 자체에 큰 메리트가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정한 성-, 성능을 꾸준하게 이어간다는 점이 장점으로 부각될 수 있게 되죠. 어, 참고로 어, 저희 쪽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었던 볼보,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재규어 이페이스의 것인데요. 재규어가 더 짧은데도 불구하고 점수는 볼보 쪽이 더 좋습니다. 사실 이 거리 차이는 나지 않았지만 볼보는 그 성능을 일정하게 유지해갖고, 재규어는 딱 한 번 이런 성능을 낸 이후에 계속적으로 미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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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다 보니까 한 번의 제동 성능은 좋았지만 결국에 후반에서 많이 밀렸기 때문에 점수가 대폭 내려가게 되었죠. 어, 때문에 이런 종합적인 측면으로 본다면 오히려 이 거리 자체가 차라리 그냥 이 차는 사십 미터대에 거의 고정, 네, 이렇게 고정된 차가 더 신뢰감을 줍니다. 뭐 사실 눈에 띄는 점으로는 상당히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특히 뭐 소재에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써서 고급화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이 차를 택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면 바로 연비를 꼽을 수 있게 되죠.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 어, 고속도로에서 달릴 때 대략적으로 이제 뭐 십구에서 이제 십구 점 오를 전후하는 수준의 연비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 빛을 발하는 환경은 바로 시내 주행인데요. 어, 시내 주행에서 뭐 공식 연비를 보더라도 못해도 네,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달릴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은 좋은 연비를 확보해내는 만큼 네, 이 연료 탱크 사이즈를 상당히 축소시켜서, 네, 연료 탱크 사이즈가 지금 사십 리터인데요. 어, 때문에 연비 자체는 좋지만 의외로 주유소를 좀 자주 가야 되는 그런 아쉬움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뭐 그래도 다른 차와 비교를 한다면 보편적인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뭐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한 십 리터 정도 늘려주면 좋겠네요. 지금 뭐 저희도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또 조만간 <laughs> 네, 이 연료를 한번 충전해야 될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이번에는 렉서스 유엑스의 자체 무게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제 천육백 대를 넘어서고 있는데, 어, 물론 이 차의 어떤 그 크기를 감안한다면 무게가 다소 나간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 다른 경쟁차들과 비교를 해서 바라본다면 뭐 볼보 엑씨 사십 또한 아, 무겁기로 유명한 재규어 에이페이스, 아, 이렇게 본다면 그래도, 어, 어떤 전기 모터 거기에 뭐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지만 무게 측면에서는 조금 이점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아, 참고로 이 배터리는 당연히, 당연히 국내 사양이니까 니켈 수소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요. 자, 어쨌든 구성으로 놓고 본다면, 음, 그래도 무난한 그런 유엑스인데요. 어떤 안전장비의 성능이라는 측면으로 보더라도 무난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 일본계 브랜드들이 그런 부분에서 약했는데 최근 뭐 혼다도 혼다 센싱을 넣기 시작했고, 렉서스도 당연히 지금 엘에스에스 플러스를 넣고 있고, 뭐 도요타도 그렇죠. 음, 하지만 이제 한국 시장을 위해서 이제 그 한국 도요타가 상당히 배려한 흔적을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이쪽 부분을 보게 되면, 네, 상당히 깔끔한 그런 마무리가 돋보이죠. 해외 사양의 경우는 뭐 F스포트는 이제 뭐 특별하겠지만, 예, 뭐 에이에스씨 버튼이 달려 있고, 그 밖에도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도 달려 있고, 아, 또한 주차를 할 때 상당히 불편함을 아, 유발시킬 수 있는 어라운드 모니터 같은 기능을 달아놔서 아, 상당히 이 소비자들의 아쉬움을 많이 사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 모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죠. 예, 때문에 이 어떤 그 심플함을 추구함으로써 한국 소비자들의 만족감을 대폭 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상당히 알찬 그런 구성이죠. 어, 그래도 하이브리드 모델의 이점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 정숙성일 텐데요. 모터만으로 구동을 할 때는 네, 상당히, 아, 당연히 조용합니다. 하지만 현재 보시는 것은 이제 강제적으로 엔진이 구동되고 있을 때 이 네, 배터리 충전을 위한 환경이 될 텐데요. 이때의 것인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의 수준이라면 어, 어떤 하이브리드 모델로서는 그래도 타협할 만한 수준이 되고, 이 차가 이제 일정 속도로 달리고 있을 때 이때는 뭐 국산 뭐 한 중형급 세단 정도와 유사한 정도의 수준을 갖는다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참고로 이 전기 모터가 달려 있어서 사륜구동 시스템을 이제 구동하게 되어 있는데, 어, 이 시스템 자체가 뭐 코너링을 한다든지 이런 상황에서 도움을 크게 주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속도가 이제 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넘어가게 되면 이때부터 개입을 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앞서 모터 출력도 오 점 사 마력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토크라는 개념이 더 중요해지긴 하지만, 어, 고속에서는 거의 개입을 하지 않고 때문에, 아, 현재 유엑스에 들어가 있는 사륜구동 시스템은 미끄러운 노면에서 처음 출발을 할 때, 빙판길 정도에서 처음 출발을 할 때 도움을 주는 사륜구동 시스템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때문에 이 차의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본다면 네, 어, 굳이 이렇게 사륜까지를 추구할 필요는 없고, 아, 그보다 가격을 낮추는 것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저희 독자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을 바탕으로 김선우 기자가 한번, 어, 옵션에 대한 분석을 해봤다고 하는데요.
네, 이번에는 저희 독자님들의 질문에 답을 해보겠습니다. 트림 간 옵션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는데요. 생각보다 꽤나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먼저 유엑스의 트림은 이륜과 사륜 모델 딱 두 가지입니다. 먼저 구동 방식 부분이 당연히 다르겠죠. 외관 사양을 살펴보면 이륜 모델은 헤드램프에 엘이디 렌즈가 두 개고 사륜 모델은 세 개를 사용합니다. 이륜 모델에는 안개등도 빠지기 때문에 코너링 램프 기능도 지원되지 않고 있고요. 사이드미러는 상급 모델에만 눈부심 방지를 비롯해 메모리와 후진식 각도 조절 기능이 적용됩니다. 타이어도 다릅니다. 너비 부분에서도 차이를 보이고 런플랫 타이어도 사륜 모델에만 적용됩니다. 인테리어 구성은 먼저 door scuff plate 유무의 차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이지 액세스, 동작 감지식 전동 테일게이트의 유무의 차이를 보입니다. 무선 충전 패드도 사륜 모델에만 적용되고요. 전동으로 스티어링 휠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은 이륜 모델에만 빠집니다. 센터페시아 디스플레이도 하위 모델에는 칠 인치가, 상급 모델에 십 점 삼 인치 크기가 적용되는데요. 모니터 크기는 이해할 수 있어도 하위 모델의 내비게이션조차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은 조금 이해하기 힘듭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스피커 개수에서 소폭의 차이를 보이고요. 안전장비 부분에서도 차이를 보이는데요. 기본적으로 엘에스에스 플러스 시스템은 적용되지만 별도의 센서가 추가되어야 하는 사각 및 후측방 경고 기능은 사륜 모델에만 탑재됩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 구성 차이가 꽤나 크죠? 그럼 가격 차이는 얼마나 날까요? 이륜 모델은 사천오백십만 원이고 사륜 모델은 오천사백십만 원으로 구백만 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하위 모델을 선택하자니 구성에서 아쉬움을 보이고 상급 모델을 선택하자니 가격 부담이 커집니다. 그럼 경쟁 모델과 비교해볼까요? 경쟁 모델 중에서 소폭 부담스러운 가격을 갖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이브리드의 높은 연비라는 장점이 있지만 볼보의 안전기능이나 벤츠의 브랜드 value 등 분명 경쟁 모델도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유엑스도 중간 정도의 트림을 운영해서 가격 대비 구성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어, 상당히 이 고뇌한 그런 흔적이 보입니다. 어, 지금 이제 기본 모델을 놓고 본다면, 그리고 이제 이 현재 저희가 타고 있는 모델 약 구백만 원 정도의 차이인데, 어, 밑에 모델을 안 사게끔 만들기 위해서 정말 세밀한, 아, 그런 튜닝을 했는데, 어, 이건 정말 그 상품기획 담당자의 능력을, 아, 정말 높게 사고 싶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안 사고 싶도록 <laughs> 만들었을지 모르겠네요. 어, 참고로 저희가 제시하는 렉서스 유엑스의 가격선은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은데요. 어, 오천오백만 원대, 뭐 타사 같은 경우는 할인도 많은 편이지만 렉서스는 할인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물론 그 정책은 저도 지지하고요. 아, 정책대 지키고 최소한의 할인하는 건 분명히 좋습니다. 딜러 비롯해서 어떤 그 소비자와의 믿음인데, 하지만 가격 자체를 이렇게 높이고 간다는 것은 아, 다소 좀 아쉬움을 주는 만큼 향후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정말 이제 모든 트림이 정말 가치 있는 그런 트림으로서 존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구백만 원의 차이로 놓고 본다면 당연히 상급 모델을 살 수밖에 없는데, 어, 그렇다고 이 차의 어떤 구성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놓고 본다면, 네.
네, 오늘 만난 렉서스 유엑스. 어, 가격이 조금 음, 비싼 느낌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뭐 승차감을 비롯해서 연비를 최우선으로 따지시는 그런 소비자분들께는 적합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지만 뭐 차량의 사이즈나 어, 여러 가지를 놓고 본다면 어, 렉서스에도 좋은 모델이 상당히 많죠. 저라면 아, 굳이 이 돈으로 이 차를 사기보다는 아, 추천을 드린다면 앞으로 계속 그러겠지만 아, 렉서스 엔엑스 기본형을 더 추천드리고 싶네요. 음, 사실 운전에서 필요한 것들은 그 차도 대부분 가지고 있고, 어, 때문에 어떤 그 필요로 한 그런 구성 정도를 추구해 주심으로써 아, 조금 더 합리적인 그런 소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어, 참고로 한국 모델에는 네, 지금 현재 뭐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사양인데 마크 레빈슨 사운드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기본 사운드 시스템만 해도 뭐 베이스 모델이 여섯 개, 현재는 여덟 개 이제 스피커를 갖고 있는데 음색 자체나 뭐 음질 이런 재생 능력에 있어서는 어, 딱 이제 한 중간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긴 하는데, 그래도 예, brand value 차원에서 본다면 조금은 마이너한 것이 렉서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통해서 어떤 경쟁력을 올릴 필요는 없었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드네요. 네, 오늘은 음, 네, 상당히 뭐 연비 좋은 그런 소형 에스유브이였죠. 어, 렉서스 유엑스를 만나봤습니다. 아우, 상품기획 담당하시는 분 진짜 최고.